안녕하세요. 똑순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이렇게 마늘과 실치 한 그릇, 이게 쇠그릇인데 이 쇠그릇에다가 음식을 하면 잘 익고 음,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양념이 많이 묻어있길래 거기에 음, 풋호박과 풋호박을 두툼두툼 썰어요. 썰어가지고 양념을 약간 하면 부서지지도 않고 그런 상태에다 음, 바닷새우예요. 싱싱한 바닷새우를 사다가 냉장고가 들어있길래 그거하고 싱싱한 실치, 그 갈치 가늘은 거 국산, 어, 수입산은 조금 음, 비린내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실갈치 그거를 토막친 거를 저 밑에 깔고 지금 호박과 이렇게 바닷새우를 지지고 있어요. 근데 여기에 다른 걸 넣으면 안 되고 매실액기스를 한 반국자 넣고 음, 고추장과 고춧가루, 음, 풋고추 이렇게 넣고, 처음에는 그 호박이 부서지지 않게 양념을 약간 해놨다가 한 삼십 분 있다가 이렇게 음, 생선들을 넣고 지지기 시작해요. 그러면 부서지지도 않고 음, 짱짱하고 맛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원래 매실액기스를 한 삼 년 된 이상 된 거를 쓰거든요. 근데 음, 밑반찬 할 때도 쓰지만 음, 이런 음, 생선 다루는데도 매실액기스를 반국자 이상을 넣어요. 그러는데 그 넣으면은 음, 비린내도 안 나지만 그 미원 이상가의 맛을 내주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지져 놓으면은 식어서 먹어서도, 여름에는 뜨거운 것이 또 좋은 것도 있지만 음, 대부분이 더워서 좀 뜨거운 거 먹기가 그렇잖아요. 근데 이렇게 호박을 지져 놓으면 식어서 먹어서도 생선인데도 비린내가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음, 이 장마에 비가 오다 안 오다도 너무 덥더라고요. 근데 조금 전에 비가 좀 내리다가 지금 이제 음, 저녁이 다 되는데 저녁 반찬으로 제가 이렇게 새우 반찬을 이렇게 하는 거를 영상에 올리고 싶어서 이렇게 올려봅니다. 음, 이 음, 아주 어린 호박은 새우젓 한 숟갈만 넣고 볶으면 맛있어요. 근데 음, 이 호박은 약간 음, 살이 찐 거예요. 이게 볶아서 먹으면 뻗시고 맛이 없어요. 그러면 이렇게 새우와 이렇게 생선, 갈치지져도 맛있고, 음, 게찌개를 하면 더 맛있어요. 근데 게는 금방 살려면 장난 아니고는 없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음, 실갈치를 저 밑에 깔고 호박을 또 그 위에다 깔고 위에는 새우 넣고 이렇게 지지는 거예요.
그래서 보다 보니까 표고버섯도 있네요. 그래서 표고버섯도 양쪽에다 살짝 넣었어요. 표고버섯은 맛을 내주는 것보다 더 영양으로 그냥 여기에는 어울리지 않지만 그래도 그냥 한쪽에 넣어봤어요. 근데 이 새우는 어, 실가리, 마른 실가리에도 좋고 무에다 음, 반찬을 해도 어울리고, 근데 이 호박, 여름에 호박에다 이게 지짐으로 하면 더 이렇게 시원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잘 할지는 몰라도 음, 평소에 똑순이가 해먹는 음식을 오늘은 이렇게 음, 호박과 새우, 싱싱한 음, 실갈치를 좀 밑에 깔고 이렇게 반찬을 해보는 영상을 준비했어요. 오늘 이렇게 삼복더위인데도 어, 이런 반찬을 해서 먹음으로써 더 힘도 나고, 매운 것을 먹음으로써 그 장마가 길어지면 여기에 저기 이렇게 퀴퀴하잖아요. 근데 이렇게 매콤한 반찬으로 그런 걸 다 이렇게 씻으려고 이렇게 오늘은 음, 새우, 호박 넣고 새우 지짐을 영상에 올려봅니다. 구독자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. 항상 똑순이 영상 격려해 주시고 음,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걸 다 알고 있어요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많이 많이 행복하세요. 다음 영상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